첫 번째로 선정되신 분 어떤 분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닉네임 미키미키님인데요. 우리 미키미키님의 종목명은 한화생명입니다. 매수가는 삼천이백오십일 원이고요. 비중은 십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이 단기라고 하네요. 우리 대표님께 이 상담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건 뭐냐? 자, 지금 구간 자체가 어 여기에서 뭐가 있어요? 자, 최고점, 최고점을 만들고 주가가 자, 소위 double top이라고 하는 고점과 고점을 만든 이러한 쌍봉이 나왔었을 때는 산이 두 개가 있을 때에는 어떻게 한다? 시장 자체가 이렇게 하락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게 정석해법이에요. 자, 그래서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 어라? 이십일선 지지받고 주가가 올라가더라는 얘기예요. 자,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냐? 나 이게 하락하려는 게 아니야. 나는 있잖아, 위로 더 가고 싶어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그림 자체가 자, 어떤 그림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 바로 트라이앵글 패턴으로 볼 수 있어요. 예, ascending triangle 패턴에서 상승형 삼각 깃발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상승형 삼각 깃발 어떻게 패턴을 정의할 수 있다? 이렇게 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러면 어떻게 돼요? 자, 상승, 조정, 상승, 조정, 빠샤. 그죠? 네, 빠샤 하면서 이 추세를 넘어가면은 그때부터 시세를 크게 가져갈 수 있다. 그래서 이 종목 자체는 이십일선, 현재 이십일선에 해당되는 삼천백사십오 원 깨지지 않으면 그대로 홀딩하시고 지난 전고점에 해당되는 삼천육백육십오 원이 있죠. 여기를 넘어가면 팔 구간이 아니라 자, 비중을 늘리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빡빡빡 올라갈 때 비중을 늘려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전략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선정되신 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제페토님인데요. 종목명은 한국앤컴퍼니라고 합니다. 매수가는 이만 이백 원이고요. 비중은 삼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우리 대표님이 말끔하게 해결을 해주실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실질적으로 단기적으로 매집해서 단기적으로 끝내버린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 종목은 뭔가 내부적으로 작전을 실패됐습니다. 좀 더 상승을 해보려고 했는데 여기서 서로 사인이 맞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시 무너져 버렸어요. 근데 그 무너지는데 메이저가 물량을 던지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주가 자체가 한 방에 무너져 버려요. 그래서 지금은 크게 메리트가 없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흐른다고 한다면 자, 그러면은 이 형님이 수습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다시 한번 재매집이 이루어질 거예요. 어디에서? 만 사천 원에서 만 오천 원대에서 한번 매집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 자체는 실질적으로 어떤 패턴을 갖고 있다? 왼쪽 어깨, 헤드, 오른쪽 어깨. 그럼 지금 오른쪽 영역은 앞으로의 주가 움직임 어떤 영역입니까?
오른쪽 어깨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깨 하단에 해당되는 포인트가 어디예요? 대략적으로 만 오천 원대까지 주가가 한 번쯤 빠질 수 있다는 얘기죠. 왜? 개인 투자자 손절 물량 다 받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드라이브 걸려고 하는 흐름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다만 오늘 움직임 자체가 가격적인 측면에서 본다면은 만 오천 원 아래, 만 오천 원에서 만 사천 원까지 주가를 내려야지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데, 이거는 시장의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데 현재 이 주가의 움직임을 놓고 본다면 어떤 상황이다? Reverse head and shoulder를 만들면서 터닝할 준비를 하면서 오늘 추세 전환이 나오는 모닝 스타 샛별이 딱 떴습니다. 자, 기억하십시오. 어떻게? 자, 내일 만 육천오백 원이 지지가 된다는 전제하에 나머지 육십오 퍼센트를 풀로 빡 진입하셔가지고 만 칠천 원대 초반까지 타겟으로 해서 비중 조절해서 지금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하는 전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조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